My life goes on in endless song. Above those lamentations, I hear the real though far
안녕하세요. 부르신 곳에서 전수영입니다. 연말연시가 다가오는 요즘 사랑하는 부모님과 자녀들, 즉 가족이라는 두 단어가 감동 깊게 다가옵니다. 특히 우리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들, 이제 머리는 은빛으로 실버 칼라가 되었지만 그분들의 지혜와 인생의 경험담은 늘 귀 기울이게 됩니다. 몸은 노쇠해 가지만 마음은 청춘인 우리들의 부모님들, 이 실버 세대를 섬기며 귀한 목회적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오렌지 카운티 가든그로브의 실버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행복잔치가 있다고 해서 저는 지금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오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요. 그럼 이 실버 아카데미의 원장님이신 곽소건 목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목사님 소개와 이 실버 아카데미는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제 미국에 와서 특별히 어르신들을 위한 사역에 관심을 갖고 기도하던 중에 지난 삼 년 전부터 실버 아카데미를 비영리 단체로 세워서 우리 어르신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어르신들은 외롭고 힘들어도 갈 곳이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코리안 커뮤니티에도 이런 곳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번에 이런 실버 아카데미를 통해서 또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 어린 자녀들이 노래도 하고 피아노 연주도 하고 참 가슴이 따뜻해지는데요. 독거노인 초청 성탄절 행복잔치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이렇게 준비하시게 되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가 매년 두세 차례 효도잔치를 하지만 이렇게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특별히 섬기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혼자 사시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로하고 하나가 되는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모이도록 준비를 해서 오늘 이 행복잔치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네, 목사님 지금 프로그램 보니까 여기 뭐 하프 연주도 있고 가야금 연주도 있고 댄스도 있고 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많이 준비하신 것 같은데요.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가 한 오십 과목 정도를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하는 중에 특별한 달란트를 가진 어르신들 중에서 몇 분이 오늘 이렇게 악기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 또 시를 써가지고 등단하신 분이 시낭송을 하게 되고, 또 평소에 악기 연주에 관심이 있던 우리 회원들이 다양한 악기를 가지고 오늘 공연에 동참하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성탄에 이렇게 우리 어르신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축하하고 자기들의 재능을 나누고 참 특별한 시간인 것 같은데요. 천국을 품은 시니어, 존경받는 시니어, 건강한 시니어. 아, 정말 너무 멋진 목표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런 비전과 목표를 갖게 되었나요?
네, 저희가, 어, 세상에 사는 궁극적인 목적이 천국으로 가는 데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천국 백성답게 살자, 이런, 어, 마음을 갖고 이런 사역을 시작했고요. 또 우리 어르신들은 초교파적으로 모이시고 어떤 분은 신앙이 없는 분도 계시지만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주님을 알고 주님의 사랑을 알고 천국으로 가는 길로 함께 동행하는 이런 목적을 갖고 이러한, 어, 우리가 취지로 섬기고 있습니다.
어, 목사님, 우리 그 주의 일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사역이 있잖아요. 어린이 사역도 있고 청년 사역도 가정 사역도 있고 여러 사역이 있는데 어떻게 이런 어르신들을 위한 사역을 시작하시게 되었는지 그 동기와 목적을 좀 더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가 이제 미국에 와서 십여 년을 지내오면서 보니까 많은 단체나 이런 기관들에서 청소년이나 어린이들을 위해서는 투자도 많이 하고 미래를 향한 꿈을 키우도록 도와주는 반면에 우리 실버 세대에게는 뭐 장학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특별한 어떤 양성하는 기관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우리 실버 세대를 위해서도 뭔가 비전을 심어줘야 되겠다 해서 이 사역에 우리가 꿈을 갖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특수하다고 할 수 있는 이런 사역을 하시면서 그동안 참 어려웠던 일도 많으시고 또 보람된 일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 청취자 여러분과 좀 나눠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네, 저희가 실버 사역을 하다 보니까 아마 항상 기도 제목 중에 하나는 어르신들이 건강해야 되고, 두 번째는, 아, 또 물질적인 후원이 있어야지 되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어린아이들, 청소년들에게는 많은 분들의 후원금들이 있지만 어르신들에게는 그게 조금 인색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우리가 풍성하게 모든 일을 하려고 해도 애로사항이 없지 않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까지 왔고 또 우리 어르신들이 물질보다는 마음의 넉넉함과 마음의 부자가 되는 것을 더 기뻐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송기성 장로님 지금 옆에 나와 계시는데요. 장로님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고요. 오늘 이렇게 행복잔치에 오셔서 많이 행복하시죠?
아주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떤 프로그램이 지금 가장 좋으시고 행복하신가요?
특별히 이 노인들을 위해서 마련된 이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참석을 하고 있어요. 말년에 아주 이런 센터가 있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예.
올해 참 다사다난한 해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장로님 올해를 어떻게 보내셨어요?
어, 말년이지만은 보람있게 보내고 있습니다. 노인들이 되면은 너무나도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생각하고 그저 스트레스만 받고 사는 분들이 대단히 많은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세월이 갈수록 오히려 예, 즐겁고 기쁘게 예, 말년을 값어치 있게 이렇게 보내고 싶은 심정들 뿐입니다.
권사님이신가요?
네.
네. 권사님 어떻게 지금 행복잔치에 행복하게 지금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
그러면요. 뭐 정말 어디서 이렇게 뭐 우리네 환영하는 데가 어디 그리 많아요? <laughs> 노인네들. 여기 와서 참 행복하죠. 네. 마음적으로 네. 뭐 여러 가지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어요. 네.
여러 프로그램으로 우리 어르신들을 잘 섬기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곽 목사님이 시사만평 같은 거 그런 거 노인네들이 뭐 신문도 잘 자꾸 읽지 않고 하면은 그런 거를 다 알려주시니까 얼마나 모르는 것도 좀 알게 되고 아주 아주 즐거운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실버 아카데미, 과연 어떤 학교일까요? 어떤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고 계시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는 커리큘럼에 뭐 지성, 덕성, 영성, 또 이런 건강을 위한 이런 네 가지의 그 큰 주제 아래서 그 과목이 한 열 과목씩 배정이 돼가지고 예, 커리큘럼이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고 또 분반을 해서 소그룹으로 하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전인적으로 성장을 하고 예전의 재능을 다시 재개발할 수 있는, 그래서 늘 마음에도 힘이 있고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주고, 중요한 거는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도록 섬기기 때문에 늘 기쁨과 행복을 갖고 이 프로그램에 동참하는 어르신들을 보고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서 또한 그 영향력을 주셨는지 살아있는 간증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제일 감사한 거는 전혀 하나님을 몰랐던 분들이 일 년, 이 년 다니다가 자연스럽게 주님을 알게 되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깊은 간증이고요. 또 영어반에 있던 분들 중에 또 시민권에 합격을 해서 기쁨을 나누는 그런 것도 맛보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서로 더불어서 살아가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고 함께 천국을 가자고 하는 열망을 가졌다는 거, 그게 가장 큰 감사요. 저의 간증이고, 우리 어르신들이 장수시대에 살지만 더 건강해서 오래 사시되 함께 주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것이 꿈이고 또 저의 간증입니다.
어르신들이 실버 아카데미에 나오시기 전에 가지셨던 그분들의 인생관이 어, 실버 아카데미 나오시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네.
예, 좀 나눠주세요.
아마도 일반적으로 상담을 해보면 여기 나오기 전에는 일주일에 한번 교회 가는 게 전부고 또 자기의 그 쾌락을 위해서 어, 여가를 즐겼다고 한다면 이제 주중 프로그램에 오셔서 함께 체계적인 교육 안에서 자기 성장이 개발이 되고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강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전과 이후의 변화가 자연스럽지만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마지막으로 저희 청취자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좀 나눠주세요.
네, 우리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에게도 꿈을 심어주듯이 우리 실버 세대들도 꿈이 있습니다. 어, 나이는 들었지만 마음에 품은 뜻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고 꿈이 있습니다. 이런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해주시고요. 또한 필요하다면 사랑의 후원금도 보내주셔서 용기를 갖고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즐거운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가든그로브의 실버 아카데미는 노인을 위한 비영리단체 무료 프로그램으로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합니다. 주소는 일삼공구일 갤웨이 스트리트 가든그로브고요. 전화번호는 칠일사 삼이구 칠구공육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같이 새해가 오면 또 한 살을 먹고 우리의 육신은 점점 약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중보, 성령님의 인도로 날마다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영적 축복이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하며 지금까지 GBC 투데이 부르신 곳에서 전수영입니다.